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이었던 야고보는 성도들에게 고난의 때에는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고난당할 때는 기도하고 즐거울 때는 찬송하라고 했는데 찬송은 곡조 있는 기도죠. 그리고 병들었을 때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고 요즘 목사입니다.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또 교회의 기도를 부탁하고 또 죄를 서로 고백하면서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개인 기도, 교회 기도, 회개 기도, 합심 기도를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엘리야의 경우를 실예로 듭니다. 이제 엘리야의 기도에 초점을 맞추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엘리야의 기도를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는데 엘리야의 기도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첫째, 비도 이슬도 없게 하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구약 열왕기상 17장 1절에 나오는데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야고보서 5장 17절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엘리야는 왜 그런 기도를 드렸을까요? 그런 기도를 드리게 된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아합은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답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데 그는 명색이 이스라엘 왕이면서도 백성을 보호하지 않고 백성을 죽이고 그의 재산을 탈취했으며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진노하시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여자와 결혼했습니다. 시돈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벌써 그 이름부터 수상합니다. 엣바알, 이세벨. 물론 이름이 좋다고 다 그 이름 값을 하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그 이름 속에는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부모의 의지가 담겨 있지 않습니까? 그 이름만 봐도 골수 우상 숭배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돈 왕 엣바알이라는 자는 어떤 사람인가? 우리가 성경 사전이나 역사를 통해서 조사해 보면 원래 이 엣바알이라는 사람은 바알의 제사장이었는데 시돈 왕 펠레스를 죽이고 대신에 왕위에 오른 사람입니다. 이름의 뜻은 바알과 함께한 자라는 뜻인데 엣바알은 바알에게 헌신한 열성적인 바알 숭배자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딸 이세벨은 성경에서 가장 이교적이며 잔인한 성격의 여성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어떻게 그런 여인과 결혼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방 여인과 결혼하지 말라고 하셨는데요. 아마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혹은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주변국과 외교를 맺고 정략 결혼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보이는 것을 더 중시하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눈앞의 이익을 더 크게 여겨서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신과 나라의 덕이 되었습니까? 천만에요. 우선은 잘 되는 것 같았죠. 자손들도 많이 낳고 또 백성들 재산도 빼앗았으니 재산도 많고 또 의용 거짓 선지자들도 많았으니 인기도 대단했습니다. 그러나 악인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주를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지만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는 3, 4대까지 죄값을 치르게 되는 것입니다. 많이 갈 것도 없고 3, 4대 만에 다 망하게 된다 하는 것이죠. 아합의 아들들은 많았지만은 가정교사하고 공부하는 중에 예후의 편지가 당도해서 그 잘생긴 왕자 하나 뽑아가지고 너희 주를 대신해서 대신 싸우라 하니까 이 교정교사들이 벌벌 떨면서 이 두 왕이 당하지 못했는 이 예후인데 우리가 어떻게 당하겠냐, 시킨 대로 하겠다 하니까 그러면 내일 광주리에 그 왕자들 목을 전부 담아가 온다 이래가지고 그 아합의 아들들이 많았지만은 몰살하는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남유다에 있던 혈족들도 다 죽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이 여인과 그 후손들이 이스라엘에 얼마나 해악을 끼쳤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세벨은 우상 숭배자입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바알은 남신이고 아세라는 여신입니다. 바알은 풍요의 신이요, 아세라는 다산의 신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다 바알 덕분이요 아세라 덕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우상들을 만들고 섬겼습니다. 그 수도 사마리아, 수도 서울이라고 할 수 있는 사마리아에 바알의 제단을 쌓고 그를 국교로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덕에 그 거짓 선지자들은 왕의 상에서 먹게 되었습니다.
아합은 이세벨의 충동을 받아 여호와의 제단을 헐고 여호와의 선지자를 칼로 죽였습니다. 백성들은 처음에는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왕이 그렇게 하고 또 반대자들은 죽이니 무섭기도 하고 헷갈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다 우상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안 섬긴 것은 아니고 명색이 이스라엘이라 하나님을 섬긴다고는 했지만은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는 혼합주의 신앙에 불과했습니다. 엘리야는 속에서 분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 고했습니다. 하나님, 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반역했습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백성을 구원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시고 이렇게 복을 주셨는데 자기들이 먹고 사는 것은 다 바알 덕분이라고 합니다. 또 아세라 덕분에 풍요롭게 잘 산다고 합니다. 음란하듯 우상을 숭배하는 그것이 고대 문헌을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하나님 그들에게 우상이 헛된 것임을 보여주소서. 그들이 믿고 의지하는 바알 아세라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며 사람의 조각품에 불과한 것을 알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바알이 비를 내리는 것이 아님을 깨닫게 하소서. 그들이 아무리 바알에게 빌어도 비가 안 오는 것을 통해서 바알은 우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세상에 비 오게 해달라는 기도는 많이 합니다. 안 믿는 사람도 비 오게 하려고 기우제 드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비 안 오게 해달라는 기도는 드뭅니다. 그만큼 엘리야의 기도는 특이한 기도였고 또 절박한 기도였습니다. 사람들은 육신이 먹고 사는 데는 관심이 많지만은 그는 영혼을 더 소중히 여겼습니다. 땅이 마르는 것보다 사람의 영혼이 말라 비틀어져 죽어가는 것을 더 안타깝게 여기고 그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기도할 때 삶에 필요한 것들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주시고 또 삶에 필요한 모든 것도 공급해 주십니다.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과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되 무엇보다 먼저 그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엘리야의 기도는 무엇인가? 비를 내려주소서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사르밧 과부 집에 머물면서 많은 날을 지냈습니다. 3년째 접어들었습니다. 가뭄으로 인해서 고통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제 엘리야는 다시 하나님께 기도했을 것입니다. 이제는 가뭄이 그치게 하시고 비를 내려주소서. 열왕기상 18장 1절에 보면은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이것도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지만 야고보서 본문과 비교해 볼 때 엘리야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비를 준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왕기상 18장 41절을 보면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소리가 있나이다. 42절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하는 자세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약속하셨으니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라고 하며 방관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열왕기상 18장 45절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8절 엘리야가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갈멜산에서 엘리야의 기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는 것을 보고 백성들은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바알 아세라 선지자들을 기손 시내로 데려다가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조금 전 말한 대로 하나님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비를 내려주소서. 백성들이 여호와가 하나님인 줄 알게 됐으니 이제 비를 내려주소서. 그리하여 백성들이 비를 내리고 풍성한 생명을 주시는 분은 바알이 아니라 하나님인 것을 더욱 확실히 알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한 번 간단하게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사환을 보내어 바다를 살펴보게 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마른 하늘밖에 없습니다. 또 가봐라. 또 가봐라. 일곱 번째 가보니까 손바닥만한 구름이 보인다고 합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 읽고 하나님께서 뭐 다 알아서 하시겠지 그러지 말고 에스겔서 그대로입니다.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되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환이 보고하기를 일단 구름이 보인다고 하자 엘리야는 바로 아합에게 사람을 보내 알려줍니다. 큰 비의 소리가 있습니다. 3년 6개월 동안 비 안 오고 경험이 없으니까 일반 사람들은 아들은 그때 3년 6개월 된 아들은 비가 뭔지 모르겠죠. 3년 6개월 안 왔으니까. 근데 보통 사람들은 계속 말라 들어가니까 그런 형편 속에 있었는데 이 엘리야는 믿음이 좋죠. 아직 하늘이 쨍쨍하고 마른 하늘인데 손바닥만한 그거 있다고 하지만 마음속에 믿음으로 아합에게 보내가지고 큰 비의 소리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스라엘 왕이니까 막히지 않게 빨리 궁으로 돌아가라고. 비 오면 큰일 난다고. 참 대단한 믿음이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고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주께서 내가 지면에 비를 내리라 하셨으니 이제 비를 내려주소서. 그렇게 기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엘리야처럼 기도하고 싶으면 그렇게 해보십시오.
때로는 비가 안 오게 해달라고, 때로는 비를 내려달라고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때로는 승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때로는 승진하지 않게 해달라고 구하십시오. 때로는 합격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때로는 합격하지 않게 해달라고 구하십시오. 성공하고 승진하고 출세의 가도를 달리다가 교만하여 추락하는 것보다는 세워주신 자리에서 감사하며 충성하는 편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하는 일마다 안 되어 낙심하고 비곤하는 것보다는 그 백성의 형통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그 영혼에 유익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언제나 사건의 좋고 나쁜 것, 호불호보다는 그 영혼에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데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기적인 욕심 때문이라면 그런 기도하지 마십시오. 자연 만물을 움직여 달라고 하기 전에 먼저 자신의 마음을 움직여 달라고 구하십시오. 바람과 바다를 bending 기계 있잖아요. 꺾는 거. 바람과 바다를 bending해 달라고 하기 전에 먼저 자신의 교만을 bending해 달라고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꺾어 달라고 하지 말고 예수님처럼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일선에서 최선을 다해 영적 전투를 하고 있다면 엘리야처럼 구하시고 여호수아처럼 구하시기 바랍니다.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야살의 책에 기록되기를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 거의 종일 내려가지 않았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 엘리야의 기도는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소서 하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18장 36절에서 37절 보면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말로 풀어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상은 헛된 것임을 알게 하소서. 사람들이 풍요의 신, 다산의 신으로 알고 섬기는 그 바알과 아세라는 헛된 것임을 알게 하소서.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라고 백성들이 고백하게 하소서. 더 이상 두 사이에서 머뭇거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열왕기상 18장 38절 39절 보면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엘리야가 이스라엘의 회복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한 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 가정의 회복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열방의 회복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안 오게 하시고 다시 기도하니 비를 내려주시고 땅이 열매를 맺게 하셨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이어지는 말씀은 우리를 더 놀라게 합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다른 무슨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엘리야뿐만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응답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기도하실 때 믿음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친지와 이웃의 구원을 위하여 기도하실 때 믿음으로 엘리야의 심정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모르고 예수 안 믿어도 좋으니 그저 잘 되게만 해주세요. 그것은 성도의 기도가 아닙니다. 그런 기도 드릴 수 있죠. 그냥 막 먹고 살기 어려운데 돈이나 잘 벌게 해주세요. 건강하고. 그거는 성도의 기도가 아닙니다. 엘리야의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 내 자녀가 헛된 것을 의지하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참신이신 하나님을 알게 하소서. 더 이상 중간에서 머뭇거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온 나라가 우상숭배의 죄악으로 고통하며 신음하던 때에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는 기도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나타내고 그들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였습니다. 여러분도 암울한 이 시대에 깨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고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데에 귀하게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